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콩나물입니다. 네, 어, 신상이 엄청 많이 들어왔습니다. 시작합니다. 예, 모노 샤넬이 요렇게 달달 묵어가지고 나를 그냥 유혹하고 있더라고요. 안 데리고 올 수 없잖아요. 네, 요렇게 완전히 잘잘 묵어가지고 대박입니다. 네, 하엽을 잘 정리하시고, 예, 하엽이 장난이 아니죠. 모노 샤넬 팔천 원입니다. 와우, 얘는 조심해야 되겠는데요. 네, 네, 어우, 끝내줍니다. 네, 키스키스예요. 어우, 약간 물랑물랑합니다. 예, 어, 구 센티미터 사각 풀분에 식재되어 있고요. 예, 아우, 요거 외두인데 외두 진짜 제 이뻐가지고 어, 외두만 또 찾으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너무 이쁘죠? 네, 키스키스 칠천 원입니다. 가격도 난리 납니다. 이 가격이 대박입니다. 키스키스 칠천 원입니다. 오, 아, 미니벨 금입니다. 미니벨 금이 이뻐. 어, 예, 지금 물 들고 있죠. 난리거든요. 얼마나 이쁜지 모릅니다. 어, 데리고 왔습니다. 밥도 좋고 수영도 멋진 아이로 잘 데리고 왔죠. 네, 하엽 정리 싹 하면 대박입니다. 가격 또한 대박입니다. 육천 원입니다. 들어서 보시면 수영도, 예, 완전 자연군생으로다가 이쁘게, 예, 지금 요렇게 해서 이제 물이, 우와, 애들이, 예, 한둘이가 아닙니다. 제가 이제 오늘, 어, 택배가 한 열흘 밀려 있다가 오늘 가죠. 예. 아, 택배 오늘 좀 보내고, 아, 아, 이쁘게 작업해야 되겠습니다. 미니벨금 육천 원입니다. 아, 요거는 묵둥이 몽블랑입니다. 아가보이데스 몽블랑입니다. 몽블랑이 또 미인 종류로 또 있거든요. 아가보이데스 몽블랑입니다. 아, 요 묵으면 요렇게 요 하얗게 돼서 빨갛게 되는 겁니다. 요건 묵었다는 증거예요. 아, 너무 멋지잖아요. 육천 원입니다. 가격 오늘 대박이죠. 예, 짤짤 묵었고, 예, 어우. 어, 저희가 이제 차광막을 저번 주말부터 완전히 걷었거든요. 아, 끝내줍니다, 아이들이. 션샤인이라는 아이입니다. 와, 완전히 젤리 젤리가 다 돼가지고 너무 이뻐요. 그런데 수량이 별로 없더라고요. 예, 어, 션샤인입니다. 션샤인이 많이 나오지는 않습니다. 짤짤 묵어가지고 완전 젤리 젤리가 되고 있, 됐습니다. 요 젤리에서 또 물이 또 드네요. 그죠? 야, 이러려면 한참을 있었을 텐데. 예, 선샤인. 자, 만원 갑니다. 예. 만원 갑니다. 어, 이거 지금 젤리 된 중에서 물이 들고 있는 겁니다. 요렇게 화면상으로, 예, 산딸기입니다. 어, 십이 센티미터 분에 꽉 차겠습니다. 사이즈 좋고요. 요렇게 이뻐집니다. 색감이 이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되니까 난리 난리 나겠죠. 야, 앞으로 이제 더 난리 나는 아이. 예, 앞으로 계속 <laughs> 난리 나는. 이렇게 멀리서 봐야 되나요? 산딸기. 와, 끝내줍니다. 그죠? 팔천 원입니다. 어, 이 정도 되는 아이들 키우시면, 어, 죽는다 간다 덜 할 겁니다. 예. 콩코드, 콩코드. 아, 대박이지 않습니까? 완전. <gasps> 짤짤 보고 지금 사실 분은 너무 작아요. 그런데 위로 나와 있으니까 빨리 옮겨줘야 돼요. 십이 센티미터 분에 꽉 차겠습니다. 아, 대박입니다. 예, 콩코드 만 이천 원입니다. 오늘 대박이죠? 아, 핑크 샴페인 완전 핑크핑크하죠? 아이고, 대박입니다. 덩이덩이 묵덩이 얼마나, 얼마나 묵었는지. 예, 핑크 샴페인 만 오천 원입니다. 아우, 네, 뭐 하나 하나하나를 다 해도 그죠? 잘잘 묵어가지고 그냥 요 정도는 키워줘야 내가 좀 가을에 어, 내 다육 정원에 예, 빛이 살살 날 겁니다. 핑크 샴페인 만 오천 원입니다. 아우, 흑사금을요. 어, 주말에 손님이 오셔서 심어드렸는데 너무 이뻐서 더 없냐고 더 없냐고 해서 얘는 묵둥이거든요. 예, 어, 그래서 안타까운 마음에 어, 이 아이 하나뿐 가서 다시 데리고 왔지요. 흑사금 완전 찬란합니다. 만 이천 원입니다. 어, 예, 대박입니다. 예, 요렇게 묵으면 선명한 색깔이 됩니다. 어, 동생을 볼까요? 네, 동생은 어, 오천 원입니다. 아우, 이쁘죠? 예, 막 금들이 금들이 그냥 얼마나 이쁘게 있는지. 오천 원입니다. 흑사금. 네. 네, 핑크 마녀입니다. 어, 정말 완전히 화사하고 화려하죠? 어, 대박입니다요. 어우, 너무 이쁘네요. 어우, 안 본 사이에 아유, 명절을 그냥 너무 화려하게 몸살로 마무리를 <laughs> 해가지고 며칠 안 본 사이에 아이들이 이렇게 또 멋져지는 모습은 너무 기특하고 좋습니다. 어, 핑크마녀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입니다. 아우, 대박입니다요. 네.
그렇죠. 제대로. 오, 네. 니카 금입니다. 니카 금은 어디 갔니? 예, 제대로 완전히. 와, 아, 한 다발이네요. 부케, 부케 한 다발. <gasps> 세상에. 어, 지금 요렇죠? 한 며칠 더 지나면 더 난리 납니다. 니카금 삼만 원입니다. 오, 그 옆에 자리 잡고 있는 아메스트로 대박입니다, 진짜. 오, 만 이천 원입니다. 이걸 만 이천 원에, 이건 삼만 원 해도 야 이랬는데 이게 만 이천 원입니다. 오호. 그렇죠. 저는 다코팔은 항상 눈이 갑니다. 안 갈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멋지고 이쁜데 안 갈 수가 있나요? 야, 예, 까맣게 완전히 달달, 예, 완전 요렇게 묵어 가지고 거기에다가 하고 저기 하고 뭘 하고 색, <laughs> 색이 들고 난리도 아니죠. 어우, 대박이에요. 다코팔 만 오천 원입니다. 어, 십오 센티미터 넘겠습니다. 바깥 십사 센티미터 분에 식재되어 있으니까 바깥으로 뻗쳐 있으니까 십오 센티미터는 넘겠습니다. 어, 프리몰입니다. 어, 명품창 얼마나 이쁘시는지 모릅니다. 프리몰이 팔천 원입니다. 아, 색감이 색감이 난리 났죠? 아, 이야, 대박입니다요. 오, 춘봉철화가 진짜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대박입니다. 이야, 너무 잘생기고 가격은 또 이렇게 착합니다. 만 오천 원입니다. 이야, 빨간색. 예. 오, 대박이죠. 난리도 아닙니다. 이야, 만 오천 원입니다. 예. 핑크색하고 빨간색하고. 오, 이 진짜 이제 야, 얘는 더 빨개졌네 진짜. 아, 대박입니다. 춘봉철화 만 오천 원입니다. 이거는 한 이만 원 기본이 이만, 아야, 아야, <laughs> 이만 원 넘겠어. 너무 무거워가지고. 아, 대박입니다. 뿌리도 바깥으로 나오고 난리 났습니다. 아유, 진짜 옮겨줘야 되겠네요. 선인장 모둠입니다. 아우, 볼 때마다 이쁘네요 진짜. 아우, 너무 사랑스럽지 않습니까? 요거를 어디에다가 딱 이쁘게, 예, 한번, 아하, 이쁩니다. 만 삼천 원입니다. 아우, 아, 삐까번짝 아주 이쁩니다요. 아우, 아우, 진짜 짱이네요, 짱. 네, 스프레드 마리아입니다. 아우, 난리 났죠? 어, 제가 이제 차광을, 왜냐하면 새 하우스에는 어, 비닐이 새 거라서, 예, 이제 햇빛을 더 많이 받는데요. 먼지가 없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제가 어, 되게 조심스러웠거든요. 근데 다행히 비 오고 또 약간 구름 있고 이렇게 해서 애들이 잘 적응됐습니다. 그리고 묵둥이들이니까 애들이 어, 잘, 예, 적응을 해가지고 참 다행입니다. 네. 스프레드 마리아 철화 만 팔천 원입니다. 아우, 대박이죠. 원종 가야입니다. 수려하게 생겼습니다. 수려하게. 네. 어, 애기도 하나 달고 있고요. 네, 꽉 차 있습니다. 한 이십 센티미터는 심어야 될 것 같죠? 네, 십사 센티미터 분의 양쪽으로 막 엄청 뻗쳐 있습니다. 예, 이만 원입니다. 원종 가야 이만 원입니다. 아유, 매금 장미는 이제 색깔이 또 진해졌다가 맑아지고 있습니다. 와, 이 매금 장미 진짜 매력이 저의 눈을 그냥, 예, 끕니다. 매금 장미 만 이천 원입니다. 음, 어디서 맛있는 냄새가 솔솔 납니다. 매금 장미입니다. 구름새 철화입니다. 아우, 어우, 멋지잖아요. 예, 철화와 쌩얼이 같이 있으면서, 어, 멋짐. 이 가격 또한 뭐 대박이죠. 만 오천 원입니다. 요, 이 백화시즈 볼 때마다 너무 이쁜데 여러분들 진짜 이쁘거든요. 오, 자연군생에다가 정말 덜 맑아요. 이 화면상으로 이게 어, 진짜, 예, 안 나와, 안 나와서 그러나. 아유, 진짜 예쁜데 팔천 원입니다. 백화시즈. 이, 이만큼 먹으려면은요, 엄청난 시간이 흘러야 되거든요. 백화시즈 팔천 원입니다. 왕대품 연두장미금입니다. 아우, 네, 이 아이는 이 연두연두해지는 또 이, 이 느낌적으로다가 키우죠. 연두장미금 삼만 팔천 원 가겠습니다. 아우, 어우, 네. 완전히 냉면 그릇에 가득 채우고 있습니다. 이 로라클론도 여러분들 집에 멋진 분에다가 한번 식재해 보세요. 어, 대가족이에요, 대가족. 네, 대가족에다가 이렇게 아이들이 많으니까 물 드는 것도, 예, 이게 지금 십사 센티미터 분에 있거든요. 더 넓은 데로 가야 되겠죠. 어, 물 드는 것도 또 크는 것도 약간 나눠 먹이니까 좀 더디지만 이만큼 놀랍게 멋지게 잘, 잘 있습니다. 로라클론 이만 오천 원 가겠습니다. 와우, 이만 오천 원. 로라클론 요렇게 되거든요. 이 하나의 외두 얘들은 이렇게 완전히 크지, 엄청 크고 있어요. 예, 예, 묵으면 요렇게 얘들도 어느 정도 묵은 아이들인데 계속 커지기만 하고. <laughs> 요거는 하나 만 이천 원입니다. 로라클론. 네. 네, 마르조입니다. 마르조가 그렇게 비싼 줄 모르고 제가, 예, 그렇게 여러분들한테 싸게 소개해 드려 가지고 어쩔 수 없이 계속 싸게 소개해 드립니다. 네, 마르조는 이만 원입니다. 전체적으로다가 빨갛게 되는 이 아이, 여름 지나면서 약간 얼룩이 생겨버렸는데, 예, 요건 또 물 들고 또 하엽지고 하면은 또 깨끗한 아이로 변신합니다. 마르조 그래서 이만 원입니다. 대박입니다. 블랙 사바스. 와, 진짜 멋지죠. 밑에 자구들 제가 쫙 해서 멋지게 분갈이 해놨습니다. 이만 오천 원입니다. 왕, 왕대품입니다. 왕대품. 얼마나 멋지게요. 네, 밑에 아이들 자구까지 쫙 돌아가면서 있습니다. 네. 어, 오늘도 이렇게 멋진 아이들이 엄청 엄청 많습니다. 예, 얘도 세수 좀 해야 되겠다. 그죠? 맥나이지. 예, 맥나이, 오! 네, 이렇게 해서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했습니다. 저녁에 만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컨디션을 최대한 조절해 가지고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콩나물이었습니다. 전국으로 택배가 됩니다. 복된 날 되세요. 뿅.